안녕하십니까. Backyard Book Reading 책낭독의 브루스 리입니다. 왜 일본은 한국을 정복하고 싶어하는가? 자, 정한론으로 일본 극우파의 사상적 지리적 기반을 읽다. 하종문 지음, 출판사는 메디치입니다. 하종문은 누구인가? S대학교 인류학과를 졸업하고 도쿄대학교 일본사학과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다. 1996년부터 한신대학교 일본학과 교수로 재직하며 일본 근현대사를 가르치고 연구해왔다. 자, 그렇습니다. 저서로는 근현대 일본 정치사, 화해와 반성을 위한 동아시아 역사인식 등 많이 있습니다. 자, 구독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오늘 낭독해 드릴 부분은 머릿말입니다. 야마구치, 조슈, 일본 보수의 기원. 일본의 중심은 도쿄다. 천황과 국회를 비롯해 모든 권부가 몰려있는 수도이니 당연하다. 의원 내각제인 일본을 총괄하는 최고 지도자는 내각 총리 대신 이하 총리로 명명한다. 물론 1945년 이전에는 천황이 명실상부한 절대 군주였지만, 그런데 역대 총리의 출신지를 보면 흥미롭다. 인구 150만 명도 안 되는 혼슈 서쪽 끝의 야마구치 현에서 총리가 9명이나 배출됐기 때문이다. 도쿄 출신조차 4명밖에 되지 않는데 말이다. 근데 이전 야마구치 현은 조슈번이 있었다. 조슈를 한자로 풀어보면 어른 장자의 주자입니다. 주 할 때 주자. 장주. 야마구치 현 출신 총리의 숫자뿐 아니라 면면의 이력도 눈부시다. 이토 히로부미, 야마카타 아리토모, 가스라 다로, 데라우치 마사타케, 다나카 기이치가 제국주의 일본의 조타수였다면 패전 뒤의 일본은 기시 부노스케, 그 동생인 사토 에이사쿠, 아베 신조로 이어지는 정치 가문이 이끌었다. 짧게나마 총리를 지낸 민주당의 간 나오토도 빼놓을 수 없다. 보수 정치가뿐만 아니라 일본 공산당의 최고 거물인 노사카 산조와 미야모토 겐지도 야마구치현에서 태어났다. 이념과 당파를 넘어 근현대를 아우르는 권력 집단을 낳은 곳이 바로 야마구치현이다. 일본의 과거와 현재를 관통하는 중요 키워드로 야마구치현을 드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2006년 8월 12일 자민당 총재 선거를 앞두고 아베는 야마구치현을 찾았다. 정식 기자회견은 9월 1일로 예정돼 있지만 지역구 방문을 통해 사실상의 출마 선언을 했다. 그는 자신의 결의를 다음과 같이 표현했다. 부과된 숙제는 많다. 책임질 때가 왔다. 조슈는 7명의 총리를 낳아 일본의 조타를 맡아왔다. 나도 전통 있는 조슈 정치가의 한 사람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길을 걸어 힘써 노력하고자 한다. 정치가 아베에게 메이지 유신은 살아있는 역사이며 그 현장이 바로 조슈, 즉 야마구치현인 것이다. 한 인터넷 블로거는 아베 출마를 전하면서 제목을 조슈의 지사, 아베 신조로 달았다. 이 책에서 나는 조슈에 기반을 둔 근현대 일본 정치 지도자들의 행적을 통해 조선, 대한제국과 일본의 관계를 살펴보고자 했다. 그 뼈대에는 우호와 지배라는 모순된 가치의 혼재다. 아, 그렇군요. 우호와 지배. 아베나 그의 아버지 아베 신타로 또는 아내 아키에가 그렇듯이 조슈의 후예들은 친한파를 자처한다. 아베 외할아버지인 기시가 그랬고 한복을 입은 이토도 마찬가지였다. 조슈, 야마구치 그룹은 우월의식이 깔린 친근감을 앞세워 지난 150년 동안 한일 관계를 이끈 주류로 군림해왔다.
먼저 근대에서는 왕정복고의 이론가 요시다 쇼인에서 시작해 메이지 유신 3걸 중 하나인 기도 다카요시, 근대 일본의 제작자인 이토까지를 다뤘다. 그리고 내우 외환을 극복하는 방편으로 대두된 정한론이 메이지 유신 후에 국가정책으로 정해지고 실행으로까지 이어지는 과정을 살폈으며 강화도 사건으로 체결된 조일 수호조규, 일명 강화도 조약과 청일전쟁을 마무리한 시모노세키 조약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정리했다. 또한 조일 관계의 중요한 길목마다 조청일 관계의 맥락이 영향을 끼쳤다는 점을 강조하고자 했다. 이 책의 1장부터 3장까지는 근대, 즉 일본의 개항부터 청일전쟁까지, 4장은 현대, 즉 제2차 세계대전 종전부터 문재인 정권 출범까지를 다뤘다. 청일전쟁 이후 러일전쟁을 거쳐 한국 병합에 이르는 과정은 생략했다. 러일전쟁 이후에 동아시아 역사는 정한론과 조청일 관계를 뛰어넘어 영국, 러시아, 미국까지 어우러지는 국제관계의 역학이 중요해지며 이 기간 동안 한국이 어떤 인식과 대응을 했는지 적확하게 그려내는 것이 쉽지 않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차후에 이 책의 후속으로서 한반도 식민화와 아시아주의, 대동아 공영권 발현과 그 허구성을 파헤치는 작업에 도전해 볼 생각이다. 아, 그렇군요. 해방 후에 현대 한일 관계는 친한파의 원조격인 기시와 보수 우파의 황태자 아베를 통해 20세기와 21세기를 관통하는 큰 흐름을 포착하고자 애썼다. 심혈을 기울였다는 얘기죠. 전후 일본에서 보수의 재편은 기시가 주도했으며 냉전 이후 보수의 새로운 전략 수립은 아베가 떠맡았다. 제국 부활에 기초를 닦은 외할아버지와 개헌 및 우경화를 밀어붙이는 외손자의 접점은 역시 한일 관계를 넘어 한중일 관계의 지평에서 더욱 명료하게 드러날 터이다. 19세기 일본에서 각인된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상과 경험은 21세기에도 여전히 유효하다. 이 엄중한 역사를 차분히 토바본다는 문제의식을 내내 잊지 않고 글을 써 내려갔다. 엄중한 역사를 차분히 토바본다. 새로운 단어가 나와 있어요. 자, 토 밑에 피읍이 들어가 있군요. 톱아 본다. 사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150년 전 일본의 안보 논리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과거에는 한반도가 러시아의 손아귀에 들어가면 일본의 방어선은 스시마라는 말이 있었는데 4.20 북미 정상회담을 앞둔 2018년 6월 10일 산케이 신문은 사설에서 다음과 같은 주장을 내세웠다. 주한미군 철수나 대량 감축, 한미동맹의 공동화로 이어진다면 일본으로서는 스시마가 최전선이 된다. 외교상 방위상 부담이 늘어날 위험이 있다. 남북의 군사적 긴장 완화는 일본의 보수가 원하는 바가 아니라는 노골적인 표현이다. 산케이 신문 출신의 저널리스트인 기무라 마사토는 방위력과 미일 동맹의 강화를 위해 개헌이 필수적이라고 주장하면서 문재인 정권의 배후에 중국이 있으며 한국은 결국 중국의 손에 넘어갈 것이라고 부르짖는다. 일본의 보수는 한국의 진보에 친북 또는 친중이라는 프레임을 씌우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근원에는 동북아시아 지정학을 염두에 두면서 19세기에 기원을 둔 한일 관계의 프로토콜, 바로 정한론이 있다. 제국 일본은 조선이 자주지방임을 천명한 조일수호 조규를 짓밟고 식민지로 삼았다. 동북아시아에서 메이지 유신 그리고 근대화와 직결되는 청일전쟁과 러일전쟁을 근본적으로 비판하는 역사관이 자리잡지 못하면 일본은 한 세기 전 저지른 침략주의의 전철을 또다시 저지를지도 모른다. 이 책과 씨름하던 2016년 8월 2일 일본 정부의 방위백서가 발표됐다. 이 출판은 몇 년도에 됐는고 하니 이 책이요. 출판은 2001쇄가 말이죠. 2000 초판 일세 2020년 3월 2일 작년에 발행이 됐습니다. 이제는 고착화된 독도 영유권 침범 구절이 언론의 주의를 끌었다. 하지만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하는 것은 방위 백서를 둘러싼 일본 언론의 평가다. 산케이신문의 8월 3일 자 사설은 백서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대규모 군사력이 집중된 특이한 지역이라는 표현을 놓고 일본이 생존하는 데 걸맞는 예산과 정책이 필요하다고 역설했다. 중국에 관해서는 남중국해에서 추진되는 군사기지화, 센카쿠 열도 문제를 들고 북한을 향해서는 핵실험을 지적했다. 특히 중국에 대해서는 매우 신랄하다. 중국 해공군의 목적을 영토 영해, 영공의 방위라고 썼는데 오히려 패권 추구, 침략의 첨병이라고 함이 마땅하다. 국제법을 무시하고 방향무인하게 행동하는 중국에게 과도한 배려는 필요가 없다. 라고 못 박았다. 이것이 현재 일본 주류 보수가 내세우는 안보정책의 틀이다. 이 책은 2015년을 전후로 한중 관계가 개선되고 한반도 중립화론이 대두되는 상황에 대해 일본의 보수가 왜 지대한 관심을 보였는지 궁금해진 데서 구상됐다. 2014년을 전후로 일본의 보수파는 한중 외교에 촉각을 곤두세웠다. 한중의 제휴가 미국과의 갈등을 유발하고 한반도의 긴장을 고조시킬 수밖에 없다는 주장이 속출했다. 일본 보수파는 한중 관계를 곁눈질하면서 전쟁이 가능한 국가로 탈바꿈하는 집단적 자위권의 필요성을 부르짖었고 개헌을 밀어붙였다. 2015년 9월 박근혜 대통령은 미국과 일본뿐 아니라 한국 내 보수의 반대까지 뿌리치고天安门 광장에서 열린 항일 승전 70주년 기념식에서 시진핑 주석과 나란히 있었다. 그 3개월 뒤 우리는 일본군 위안부에 관해 합의를 이루었다는 한국 외교부 장관과 일본 외무대신 이하 외상 외상의 기자회견을 목도했다. 현재 한중일이 엮어내는 삼국지 드라마는 150년 전과 크게 다르지 않다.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있죠. 그것의 판박이입니다. 자, 19세기 말 일본은 러시아의 위협을 개제시켜 갈고 닦은 조선 침략론을 감춘 채 청과 전쟁을 벌였으며 21세기가 돼서는 중국 팽창을 억제하는 방편이라며 한미일 동맹을 우리에게 밀어붙인다. 조선이 개국하지 않겠다는데 왜 일본은 무력을 동원해서 개국을 강요했나? 어떻게 자신의 안보를 앞세워 타국의 독립에 간섭할 수 있나? 이 물음은 21세기의 미중 대립 구도 속에서도 또렷하게 생동감을 갖는다. 이 책의 결론은 한반도 중립화야말로 우리의 생존과 동아시아의 안정을 창출하고 보장하는 유일무이한 전략이라는 사실을 드러내 보여준다. 아주 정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전인갑 서강대 교수는 현대 중국의 제국몽에서 제국 주위의 국가들은 제국이 창안하고 주재하는 질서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뿐 아니다. 중립적이기도 매우 어렵다라고 썼다. 그렇다면 한반도 중립화는 그저 이상에 지나지 않을까? 아니다. 냉전체제가 무너지고 동아시아의 국제 질서가 요동치는 지금 한반도 중립화는 가능 여부를 따져가며 추진해야 하는 목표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불가결 조건이다. 자, 머릿말은 이렇습니다. 1부는 요시다 쇼인 차례입니다. 요시다 쇼인 혁명으로서의 정한을 외치다. 2부는 정한론, 사상에서 정책으로 진화하다. 제3부는 청일전쟁으로 정한론을 완성하다. 4부 일본 보수의 과거와 현재. 이렇게 4부로 1부에서부터 4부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구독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루스 리였습니다.